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아우, 겜, 전 겜도입니다.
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배드워즈인데요. 제가 원래는 이 건모드, 건모드를 오 분 안에 클리어하기 이걸 하려 했는데요. 음, 건모드 이 결투로 바뀌어버려가지고 이 영상은 못 찍고 이제 이번에는 에메랄드 안 먹고 승리하기인데요. 에메랄드 안 먹으면 에메갑 아니면은 다이아몬드갑 풍선도 살 수 없죠. 그러, 그러니까 좀 더 난이도가 증가하죠. 이 게임, 이 배드워즈는 에메랄드가 필수템인데, 아, 이런 걸 못하지. 그리고 공장 삼 레벨 해도 에메랄드 그거 먹으면은 그냥 다 뱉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돌아다니면서 에메랄드 스폰 됐다 하면은 그걸 먹고 그냥 지옥에다가 허공이 지옥에다가 던질 겁니다.
나 안 했음.
야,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맞다. 그리고 제 키트는 금속 탐지기, 제 동생은, 어, 너 뭐, 무슨 키트니?
니피.
아, 제 동생은 리퍼인데요.
엠.
저희 이게 에메랄드 먹을 수가 없다 보니까 에메랄, 에?
까.
아, 텔레포트 실패. 젠장. 만.
뚜두두.
그러니까 에메랄드 못 먹으니까 에메랄드 이런 에메랄드가 필요한 키트들은 못 쓰죠. 여기 엠버도 사기긴 하지만 못 쓰죠. 아, 아, 우리 팀이 민트, 보라. 어, 보라 한 명이네? 아, 나쁘지 않고 보라 한 명. 아, 이번 건 좀 쉬울 것 같은데요? 또 나쁘지 않고. 제발. 기지! 에! 금속, 금속, 금속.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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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없네? 아. <clears throat> 정말. 넌 토끼? 뭐야, 로비 가는 애가 있네? 아, 주황 로비 갔구나. 혼자여가지고. 그래도 최선 다해야지.
로비?
혼자라도 이길 수가 있는데.
로비 갔어?
응, 로비 갔어.
로비 텔레포트 명령 썼어?
어, 어, 잠깐만, 쟤 보라, 딴, 저 다이아 간다. 야, 양털 사와. 도끼 샀냐? 야, 야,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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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있는 거 양털 뿌개 가면 가면 돼. 나 왜 양털 투명이야? 이 버그 망겜.
파쿠르.
됐어. 찜에 부셔? 난 철 먹을게. 어, 여기 근처에 금속이. 음, 어, 뭐야, 여기 또쯤에 떴었는데?
잘 가요.
야, 일단 너 기지 빠져. 우리 기지 침대 떠질 수 있으니까. 너 왜 양털 투명이냐? 아, 버그. 갓겜. 응?
난 보여.
여기쯤인데?
난 보이는데?
음. 그러니까 버그야, 이거.
사이버 나오라. 얍. 사이버가 갑니다.
에메랄드가 못 먹으니까 장비 차이가 날 수 있으므로 빠르게 라인을 밀어야 할 텐데. 아, 이게 사이버 드론 소리가 아니야. 설마 바람 소리인가? 어, 여기 근처다. 아, 에메섬 가야 되네? 야, 보라, 우리 기지 올 수 있거든. 나 에메섬 가야 돼서. 아, 에메랄드 여기 왔으니까 에메랄드 보이면은 좀 터트려야지.
나, 내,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메랄드 안 먹을 거야. 나, 나 이거 자원 먹어야 돼서 그래.
아니, 어,
에메랄드, 저 세상 나의 소중한 에메랄드 두 개가.
나 폰스.
봐봐, 쟤 업체 왔잖아. <clears throat>
안 돼!
왜, 왜, 왜?
내 사이버!
드론 터졌어?
어.
으유.
또 살지.
그러니까 드론을 잘 써야지. 음, 역시 그러니까 응?
그지만 아껴놔 거야. 아껴놔 거야.
또 왜 아껴? 닥친데 계속 써야지. 바로바로 써야지.
여기에서.
왜 아껴 드론을? 초보야?
아니, 야, 사이버 뭐야, 이.
아, 이거 핑인가? 아, 움직이네. 그 shift lock 하면 안 돼.
시발 낫기 안 했어.
그다음 화면 움직여?
시발 낫기.
멈춰. 놔. Shift lock 풀어. 멈추고 놔, 놔, 놔. 놓은 다음에 shift lock 풀어야 돼.
다이아를 갖고 오겠습니다.
화면 조정돼?
어.
아, 오케이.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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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다 빠맞고. <clears throat> 나 기재 다 뿌려줄게, 세 개.
다이아, 다이아.
오, 뭐야, 핑크. 아, 핑크구나.
다이아네.
쟤 보라가 아니라. 네.
공장, 아,
<clears throat> 공 기습! 내가 먼저 때렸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그러면서 금속 좀 탐지하고, 뚜가. 또 금속 탐지. 아, 여기 있다. 여기 근처다. 가는 길에 죽일 수 있으면 좋겠다. 오케이, 컷!
공장, 업.
나이스. 아, 오케이. 공장 한 번 더 가자.
아,
왜?
못한다.
왜?
조금 부족해.
몇 개?
세 개?
구해.
내가 볼게. 사이버!
아, 다이아, 나이스.
사이버. 일단 갑옷 좀 사자.
그래, 세 개 좋고.
헤헤.
어이, 보라, 보라, 헤이, 헤이, 헤이. 팀, 팀. 팀 하지 말자.
태만석?
팀 하지 말자. 팀 하지 말자고, 친구야. 내가 너의 에메랄드를 저 세상에 보내줄게. 빨리 나한테 줘.
삥! 삥! 핑크팀이 온다.
싸워, 싸워, 싸워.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싸워. 너 갑바 안 입었냐?
두두두두.
어이씨, 떨어질 뻔했다.
싸워, 싸워, 싸워. 시간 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친다.
방심하지 마. 야, 너 다, 다이아 몇 개야? 나 다이아 세 개 가져왔어. 다이아 세 개 뿌려준다.
상, 오케이.
갑 입고.
어, 죽었다.
저거 걔 떨어졌다. 나이스.
크크.
멍충이.
켜. 끼지.
멍충이.
롤.
아, 도박하지 마. 어씨, 뭐야.
왜 도박하지 마.
다검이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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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어, 겁나 세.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겁나 아파. 그지만 내가 더 많이 때렸고 죽어라, 죽어라. 어이, 어이. 아, 오토야? 아니, 오토 불법, 불법이에요. 아, 오토는 좀 그렇고, 인간아. 오토는 너무 그렇다. 뭐야, 이거 어떻게 넘었어? 하지만 내가 널 죽일 거야. 잘 가. 어, 아니, 풍선. <clears throat> 오케이, 터트렸다. 가까웠다. 가까이 왔다. 안 돼! 여기가 허공이었다니. 어, 뭐야. 죽었다. 나이스. 하지만 죽었고. 에이, 중앙에 아까 내가 금속 하나 탐지했는데 파랑 쪽에 한 명 하나 있네. 아, 파랑이, 아, 초록이구나. 반대쪽 가서, 야, 나 철 좀 줘. 철. 철 좀. 빨리 끝내야 돼.
음, 내 거.
빨리 끝내야 돼. 아, 철 내놔. 트롤아. 아, 빨리 철 내놓으라고.
애매해.
아, 철 내놓으라고. 저, 아니, 애매 필요 없다고. 애매를 왜 먹어? 야, 저거잖아, 빨리!
아, 다야.
저건다고! 아, 철을 달라니까 왜 사람 말을 안 들어?
그럼?
상자에 넣어!
자.
빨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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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리 가. 저놈 잡아야 돼. 아씨, 야, 그래 봤다. 아, 삼인치. <clears throat> 저, 저 세상으로 잘 가라.
누구?
응? 누군지 핑크. 어, 활. 어, 자원 얌. 어, 다이아 나이스. 아, 에메 쓰레기. 에메는 저 세상으로. 음, 다이아 일단 놓고 티엔티 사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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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죽어라, 죽어라. 유지, 너프된 거 뭘로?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좀 더 딜 많이 받잖아.
응.
그냥 파랑이 빨리 부시자. 아, 너무 빨라. 으아, 이게 왜 맞아? <clears throat> 어우, 참, 일 미쳤다. 아, 근처에 금속 없나? 로미오네?
사보타지 처럼 생긴 경우.
무슨, 뭔 소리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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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Fly. Fly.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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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오케이. 이게 그 어쩌고 저쩌고 butterfly였나? 어쩌고 저쩌고 그, 그 방법인가? 어이? 나 맞아. 우와! 미친! 아! 내가 너무 높게 쌓았네?
핑크야, 침대 봐봐.
음.
아, 핑크 지금이야!
아니, 내가 있을 때를 쏴야죠. 나 죽었는데. 야, 핑크 다시 가.
침대에 보여. 어?
티엔티 내가 쏘지마, 쏘지마. 절대 쏘지마. 드론을 쏴. 내가 가면은 쏴.
또 사야지.
아니, 쏘지마, 쏘지마! 쏘지 말라고! 나 침대 아직 부시지 않았는데. 하지만 가는 길에 금속은 못 참지. 아구. 아, 아. 별로대. 이건 좀 쓰레기였네.
내가 해봐.
그럼 얘가 다시 침대를 방어할 거 아니야. 야, 침대 아예 안 터졌잖아.
음.
다시 가. 드론 숨겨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드론 왜 저 세상 보내려 해.
<laughs>
소중한 드론을. 아, 쟤네 다갑한다. 좀 위험한데.
저 세상으로 갑시다.
이매 버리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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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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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쟤네 와. 쟤네 와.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응, 응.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쟤네 오잖아. 라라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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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양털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드론 언제 와? 이 망할 드론아, 빨리 와. <coughs> 아, 옆쪽에서 활 쏘잖아, 빨리. <coughs> 아우. <coughs> 옆쪽에 활 쏘잖아, 빨리 나, 빨리. 떨궈, 떨. 오케이, 떨궜다. 빨리 드론! 드론 내렸어. 드론 터지는 거 드론 빨리 와. 티엔티 투척, 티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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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 투척, 투척. 쟤도 쏘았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침대뽕! 으아, 어, 오케이.
두 개 남았고. 응.
나이스. 이제 파란 가자.
필요 없는 티엔티는 버려주고.
야, 잠깐 저거 왔어! 아니야? 아니, 티엔티를 왜 버려? 소중한 자원을. 초보야? 아니, 왜 자원을 버리냐고!
왜? 아, 그 자원이었구나.
그 철 사십 개짜리 이거 겁나 비싼 거야. 그리고 좀 이따 파랑도 부실 거라서 필요한 거구만.
그래? 근데 그거 좋아. 후원해줄 거야.
아니, 바보야.
크크.
근처에 없나?
어, 버그 걸렸다, 에온도론.
에어드로?
응.
아, 저거? 자판기? 공주에 뜬 저 방어.
응.
어, 잘가.
이상한 버그.
나이스 넉백! <clears throat> 파랑이한테 티엔티 던져. 티엔티 던져, 티엔티 던져.
다이아 먹고 있어서 부릅니다.
아, 티엔티 던져, 빨리. 다이아 먹으면서 티엔티 던지는 거 가능해. 아마도. 어?
안 깬지 안 샀어.
아니야, 티엔티 필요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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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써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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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십 분 됐다.
뭐야, 잠깐만, 쟤네 팀이야?
야.
아니네. 아, 팀 했으면은 좀.
반씩 팀.
팀이 아니구만.
팀은,
아주 잘했어, 친구야. 이제 나한테 죽으려면 돼.
어.
죽기만 하면 돼, 나한테.
맞아. 맞아, 맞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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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얘 근처에 뜨는데? 아, 잠깐, 놈이 온다. 어, 살려줘. 아, 괴물이 온다. 귀신이 온다. 튀어. 어, 에메랄드. 뭐야, 파랑이. 죽어. 죽어라. 야, 이제 우리 침대 방어선 좀 보강해.
응.
얘네 이제 우리 침대 부시러 올 거란 말이야. 아, 쟤 왜 내 쪽에 와?
지옥색으로 바꿈.
마음에 안 들어. 아, 여기 근처인데?
여덟, 여덟 개를 다이아 날릴 뻔.
여덟 개 다야? 그렇게 소중한 자원을 날린다고.
날릴 뻔.
그러니까 날릴 뻔했다고. 어, 여기 다이아가 있네?
칼!
오, 나이스.
띵!
다이아 강, 어, 공장 말렙.
인센스?
공장 말렙 찍지 마. 공장 말렙 의미 없어. 이제 다이아몬드 공장 올려. <clears throat> 공장 말렙 찍어도 어차피 우리는 애매 못 쓰잖아. 버려. 필요 없어. 아, 쟤는 이제 다감인데? 인챈트하고 빨리 밀어야겠다. 오케이. 밀어, 밀어. 다이아로 이제 공격력 아니면 방어력 올려. 공격력 좋아, 공격력. 공격력 올려줘.
에메 인센스.
애매, 애매 버려! 애매 쓰면 안 돼.
칼?
철봤어, 어. 애매.
아! 왜 들어!
음, 다이아, 뭐 싼데, 이젠. 어, 여기 근처에 있다. 어, 나이스.
냠냠. 냠냠 치킨! 우린 철갑으로 사올 거야.
강화. 어, 약탈자? 약탈자 별로야. 아니야, 약탈자 별로, 별로.
어.
야, 공격력 올려줘. <clears throat> 제발, 불 같은 거. 아, 화염 일 좀 별로. 이, 이, 이. 이거 뭐지? 크라인지? 모르겠다. 이 좋은가? 이 자리가 뜨긴 떴는데 이 자리이긴 한데 버려야겠다.
오! 힐!
네, 마지막 제발 나쁜 거.
이.
어, 힐!
이거 힐! 이.
힐 좋다.
나도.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야, 힐 좋다. 공격력 올려줘.
응.
아우.
왜 두 개밖에 없어?
응, 거의 네 개인데? 아니, 다섯 개인데?
아까 두 개밖에 없었는데.
들어와. 핑크 들어와. 힐, 힐. 야야, 핑크 간다, 핑크 간다. 조심해. 야, 핑크 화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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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구. 화염구, 화염구, 화염구. 화염구. 침대 보강, 침대 보강, 침대 보강, 침대 보강. 아, 쟤 그래프 쏜다. 어, 떨어졌다. 멍충이. 하지만 풍선이겠지?
둥, 둥.
아, 역시나. 눈덩이 살까? 눈, 어, 죽었다. 나이스.
롤!
아, 죽은 건 좋고, 좋고. 아, 두 개 뱉고. 눈덩이. 눈덩이 백육십 개. 풍선, 풍선 계속 소환해봐라. 내가 눈덩이 계속 던져줄 테니까. 아, 눈덩이 원래 빨라가 좋았는데.
얘 느려졌죠. 크리스마스 지나면서.
전기 붙이면 눈덩이 세지려나?
어?
전기 눈덩이. 어, 파랭이다.
한번 해봐.
저리가. 어, 뭐야. 나름 빠르네, 이 정도. 원래는 뚝뚝 당당당당당당 이거 아닌가? 다당당 탕탕탕탕탕 이거네.
어, 그때.
너프돼서 탕탕탕 이건 줄 알았는데. 어!
타다당.
제 실, 제 잡 좀 때려가지고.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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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타다당이야.
떨어져 말이야, 떨어져 말이야. 아, 낙댐. 눈덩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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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줘. 힐 줘. 어디가, 힐 줘. 아, 힐. 냠냠냠냠냠. 야, 어디가, 힐 줘. 힐 내놔. 오케이. 힐 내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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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 나 에이치피 증가 좀. 에이치피 증가 좀. Heal, heal, heal. Heal 내놔. 이 녀석아, 힐 내놔. 오케이.
방어력.
이거는 애매 필요 없고. 힐 내놔, 이 녀석아. 이 내 이놈, 힐 내놔. 내 이놈. 에이치피 내놔라, 내 이놈. 내 이놈, 뭐야, 어디 갔어? 아, 엔더진주. 아, 엔더진주 생각 못했네. 내 이놈. 아, 뭐야, 나 벌써 백육십, 뭐야, 이거 맞았네? 헤헤헤. 죽었다, 넌. 나 에이치피 플러스 십이야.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어, 뭐야, 다검? 다검 좀 위험한데? 그지만 나 에이치피 힐. 어, 잠깐, 이걸 줘? 아, 이걸 지네. 아, 저 지금 다갑까지 하면 위험한데? 이길 수 있긴 한데. 야, 나한테 철 좀 줘. 철이랑 다이아몬드 줘. 다이아랑 철 다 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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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에 넣어.
필요해. 제거하려면, 저 녀석을 없애려면 이 자원들이 필요하다. 자, 아니 여기가 아니지. 응? 어, 뭐야, 방어력 올렸어? 야, 너 공격력 한번 올려줘. 이거 다이아 먹어서.
아, 공결 안 뭔데? 모양이 안 모양 어떤 어떤 건지야?
다이아 모아서. 검, 검, 검.
아니 모양이 안 떠난 그럼 그래?
이거. 아, 이거 별 필요 없어. 불, 이번에 불. 오케이. 가자. 아, 혹시 모르니까.
어?
어, 야, 저거! 화용던이다, 화용던이다, 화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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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용! 오케이, 떨어졌다. 나이스.
내 단단하게 만드는 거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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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떨어져라, 떨어져라. 제발, 제발. 주나? 엔더 진주 설마? 어, 왔다. 불, 불, 불. 안 돼! 어, 떨어졌다! 어, 나이스!
와! 레벨 배트 배치까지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에메랄드 안 먹고 승리하기, 예, 이제 성공했군요.
미치겠다. 여기
이 에메 안 먹고 챌린지 했고, 챌린지 하는 영상이었고요.
늘
여러분, 그러면 모두 안녕. 아, 근데 shift lock 버그 때문에 얼굴이 안 보여.
안녕
아, 불편.
안녕 안녕.